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죄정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다 읽으시겠습니다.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연말연시 특별 새벽 기도 기간 동안에 은혜의 방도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Means of Grace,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경로, 그 방도가 무엇인지를 아침마다 하나씩 상고해 나가고 있는데, 지금까지 네 가지 은혜의 방도를 우리가 묵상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습니다. 두 번째가 뭐죠? 말씀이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 은혜를 받습니다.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찬송이죠. 우리가 찬송을 하면 우리 심령이 은혜를 받아 새로워지고 강건해집니다. 네 번째 은혜의 방도 무엇이죠? 네, 헌상입니다. 바쳐 올린다는 거죠. 우리가 주님께 받은 물질을 가지고 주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 때 남에게 구제를 하는 것도 주님께 바치는 거라 했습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우리가 곤궁한 이웃에게 긍휼한 마음을 품고 물질을 구제했을 때 하나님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로 간주해 주신다고 했으니, 우리가 예배 시에 하나님께 드리는 봉헌이나 남을 사랑하여 나누는 물질이나 다 하나님께 바쳐 올리는 헌상이고, 그 헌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영적인 은혜도 베풀어 주시고 물질적인 은혜도 베풀어 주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어제까지 상고해봤던 네 가지 은혜의 방도고, 오늘 다섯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방도, 우리가 불렀던 찬송이나 본문 말씀에 근거해서 생각해 볼 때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무엇이겠어요? 그렇죠. 성찬이죠. 성찬. 성찬, 말 그대로 거룩한 식사죠. 영어로는 The Lord's Supper라고 합니다. 주의 만찬, 주의 성찬, 성찬식이 바로 거기에서 나온 거죠. 그런데 그 The Lord's Supper라는 말, 물론 The Last Supper, 최후의 만찬에서 The Lord's Supper, 주의 만찬, 주의 성찬이 나왔지만 다른 이름들이 있습니다. 뭐라고도 하죠? The Holy Communion이라고 합니다. Communion이란 말은 교통, 사귐, 교제란 말인데, 우리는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주님과의 거룩한 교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communion이라는 이름이 나온 거죠. 또 한 가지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이 성찬식에 관한 또 하나의 이름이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The Eucharist라는 말입니다. The Eucharist라는 이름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것은 헬라어의 유카리스테오에서 나온 말인데, 유카리스테오는 감사드리다라는 뜻입니다. 그건 성찬식은 뭐냐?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주님 앞에 드리는 큰 감사의 예식이라는 거죠. 주님의 살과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시면서 우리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품고 성찬에 참여합니다. 거기서 바로 Eucharist라는 이름이 나온 것이에요. 근데 기독교 안에는 여러 교파가 있습니다. 그 교파마다 이 성찬식에 대한 이해가 조금씩 달라요. 카톨릭에서는 소위 말하는 transubstantiation이라고 해서 화체설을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할 때 신부가 떼어주는 그 살과 피, 그것은 실제로 주님의 살과 피라는 거죠. 이것이 나의 몸이다, 이것이 나의 피다 라고 신부님이 말을 할 때 실제로 거기에 화학적인, 물질적인 변화가 일어나서 그 떡이 주님의 몸으로 화하고 그 잔이 주님의 피로 화한다. 화체설, transubstantiation.
그 근거로서 아니 성경에 이것이 내 몸이다 라고 말씀했으니까 하나님 말씀은 1.1에 한자라도 변개될 수 없는 거니까 이것이 내 몸이라고 했으니까 정말 그건 주님의 몸이 아니냐, 이것이 피라고 했으니까 실제로 피로 변하는 것이 아니냐 라고 성경적인 근거를 제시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성경을 전체로 볼 때 맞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나는 포도나무다 했을 때 실제로 주님께서 주님의 몸이 화학적으로 물질적으로 포도나무로 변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문자주의의 한계를 노정하는 것입니다. 가톨릭이 말하는 화체설을 실제로 그 떡이 주님이 몸으로 화하고 화학적인 물질적인 변화가 일어나서 그 잔이 포도주가 피로 변한 실제 주님의 살을 뜯어먹고 피를 마시는 것은 아니란 말이죠. Lutheran Church에서는 consubstantiation이라고 해서 공체설을 말합니다. 공체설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성찬식상에 영으로도 계시지만 실제로 그 떡과 잔은 살과 피가 되어 그 양자가 함께 있다. 공체설을 말하는데 그것도 무리가 있는 주장입니다. 정 반대편에 있는 또 다른 성찬식에 대한 이해는 바로 쯔빙글리라는 종교개혁가가 말했던 기호설 상징설이죠. 그러니까 그 성찬식상에 있는 그 떡과 잔은 하나의 기호일 뿐이다. 상징일 뿐이다. 그 이상은 아무것도 없다. 인간이 2000년 전에 일어났던 역사적인 사건에 대한 기억으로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뿐이다. 그것도 역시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적으로 성찬식에 대한 바른 이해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주님의 성찬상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오셔서 주님이 살과 피를 나누어 주실 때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기념하게 한다는 거죠. 앞에 나타난 성찬식에 대한 상이한 이해하고 무엇이 다른가? 그것은 실제로 떡과 잔이 살과 피로 바뀌는 것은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그것이 단순한 기호와 상징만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찬식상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그 떡과 잔을 통해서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게 한다 하는 점에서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으로 임재해 계시는 주님을 바라배웠고 주님을 기념하고 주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성찬식은 누가 제정하신 것인가? 우리 주님께서 제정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24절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주님께서 제정하시고 성찬식에 참여할 때마다 주님을 기념하라고, 주님을 전하라고 26절 말씀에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뭐라고요? 전하는 것이니라. 성령으로 임재해 계시는 주님을 바라배웠고 주님께서 친히 나눠주시는 떡과 잔을 먹고 마시며 주님의 사랑을 기념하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도록 우리에게 성찬식을 제정해 주신 거예요. 성찬식 말 그대로 거룩할 성자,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홀히 성찬식을 여길 수가 없어요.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지 않는가? 이거 뭐 떡과 포도주 일뿐이지 않는가? 우리가 그 결코 성찬식을 경홀히 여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성찬식에 참여하는 나의 마음, 나의 삶 속에 아직 청산되지 못한 죄가 남아있다면 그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여야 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 이 고린도전서를 쓰고 있는데, 고린도 교인들이 문제가 있었어요. 성찬식을 하면서 부자는 먼저 와서 먹고 마시고 흥청대고, 또 가난한 사람들은 와보니 다 떡도 잔도 없어져 버려서 배가 고프고, 성찬식이 서로 하나됨을 확인하고 성령으로 하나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예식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 미워하고 질시하고 분열하는 그런 분열상을 보이고 있어서 바울이 통탄해 하면서 그러지 말라.
주의 성찬을 그렇게 경홀히 여기면 반드시 consequence, 결과가 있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경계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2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성찬식은 거룩한 예식이어서 우리가 함부로 경홀히 그 성찬에 참여하면 오히려 그것이 은혜가 되지 못하고 내게 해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 그 성찬의 의미, 성찬의 뜻, 성찬의 정신을 놓쳐버린 채 그것을 무슨 자기 욕망을 채우거나 자기 자신을 과시하는 방편으로 사용을 한다면 그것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28절 말씀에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무엇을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했습니까? 자기 죄를. 불신앙으로 성찬식에 참여한다든지 죄질 생각 마음속에 품고 있으면서 한편으로 떡과 잔을 먹고 마신다든지 하는 것들은 다 주의 성찬을 경홀히 여기는 것이고 그 결과는 자기 죄를 먹고 마시게 되니 어떻게 되겠는가? 고린도 교회의 문제였는데 고린도 교회는 그러다 보니까 그 결과로 30절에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다라고 바울이 상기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1절 32절에 세 가지의 저지먼트, 세 가지 판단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31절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죄 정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 속에 세 가지 판단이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우리를 살피는 판단, self judgment가 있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있는 죄를 깨닫고 그것을 판단하여 그 죄를 버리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것, 그것은 합당한 것이죠. 근데 자기 판단을 못하면, self judgment, 스스로 판단하여 죄를 떨쳐버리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가? 주께 판단을 받는데 주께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거다. 셀프 저지먼트를 놓치면 the Lord's discipline, 주께 받는 징계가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주께 받는 징계로 인해서 우리가 심신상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것이 더 나은 거죠. 그것이 없다면 우리는 사생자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32절 말씀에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무엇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까? 죄정함, condemnation with the world. 세상과 함께 죄정함을 받는 것, 그거는 절망입니다. 그것은 멸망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들이 잘못 행할 때 우리를 그대로 방치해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주의 판단, 주의 징계를 허락하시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몸이 아프기도 하고 하는 고난을 겪을지라도 그것이 차라리 나은 것이지, 내가 죄를 범하는데도 아무런 일도 없고 오히려 더 괜찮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사생자고 그 사람은 세상과 함께 죄정함을 받게 된다는 것. 세상과 함께 정죄를 받는다는 것은 멸망길로 떠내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결코 세상과 함께 죄정함을 받지는 않게 되겠지만 우리에게 혹여라도 주의 징계가 임하지 않도록 우리가 self judgment, 자기 판단, 자기를 살피고 특별히 성찬식에 참여할 때 죄질 생각 다 버리고 또 지금까지 살면서 기억나는 죄가 있다면 그것을 자복하고 회개하며 거룩한 주의 성찬에 참여할 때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말씀하신 주님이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마다 나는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은 내 안에 거하시며 주님께서 약속하신 영생을 우리가 받아 누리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찬식의 뜻, 성찬식에 참여하는 우리 마음과 자세를 가다듬고 우리가 거룩한 주의 만찬에 참여할 때 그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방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설교를 듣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은혜를 받듯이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나와서 은혜를 받는 것처럼 성찬은 우리에게 귀중한 은혜의 방도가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죄를 자복하고 내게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 생명, 자기 목숨, 자기 살과 피를 찢으시고 흘리셔서 내게 부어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성찬에 참여할 때, 이게 바로 유카리스트의 의미 아닙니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듯이 성찬에 참여하면서 그 성찬식 가운데 임재해 계시는 성령으로 와 계시는 주님의 얼굴을 바라배웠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서 친히 나눠주시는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가운데 우리가 주님과 연합되고 주님과 하나됨을 체험하고 주님과의 교통을 경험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영생을 받아 누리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성찬을 통해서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성찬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이 잔과 주님의 피에 참여하는 우리 자녀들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약속하신 영생을 받아 누리는 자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 있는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주님의 참된 양식과 음료를 저들이 받아 먹고 마시는 가운데 그 생명이 소생케 되게 하시고 영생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성찬을 통해서 은혜 받는 교회, 그래서 주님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아프리카 시에라리온 김성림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